똑같이 이제 봄이 되면 꽃가루나 황사가 날리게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비염을 좀 가지신 분들은 억울해 하실 것 같아요.
네.
왜 다른 사람들은 괜찮은데 나만 그렇게 면역에 과민 반응이 일어날 것이냐.
네.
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.
비염은 이제 이제는 환경의 압박과 나의 내면의 문제죠.
예, 예.
네, 내면적인 어떤 그 면역력이라든가 장기의 문제인데, 아, 주로 나만 나타내는 것은 환경적인 압박은 차지하더라도 나의 내부적인 문제, 에, 특히 유전적인 요인이라든가 또 내 코의 어떤 구-, 그 기능적인 요인이 다른 사람보다 약하다든가 또 코의 어떤 그 비중격이 틀어지거나 안면기형으로 해서 구조적인 문제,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, 유전적인 문제를 먼저 보면은 부모님 중에서 한 분이 비염이 있을 때 자녀가, 그 자녀가 오십 퍼센트는 비염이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.
예. 아, 예. 예.
두 분 다 비염이 있다면은 약 칠십오 퍼센트 정도.
아, 상당히 유전적인 요소가 크군요.
예.
예.
거기다가 기능적인 요인으로 표현하면은 요즘은 이제 그 음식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방부제라든가 또 음식 속에 있는 이렇게 화공약품들이 많이 넣지 않습니까?
네.
색소 같은 거. 그런 것 때문에 나타나는 어떤 그 장부 기능의 약화.
예.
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로 인해서 면역 기능의 저하. 그 다음에 뭐 체온 조절력의 저하. 그 다음에 스트레스의 많은 노출. 이런 것들이 기능적인 요인을 만들고요. 구조적인 요인들을 보면은 일단 비중격 만족, 만곡인데 이것이 코가 틀어지면 안면기형도 생기고 그러면서 숨길이 들어가는 통로가 안 좋아지는 것이죠.
예, 예.
어, 이렇게 해서 나타난 것이고, 요즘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이제 통년성 비염이 생긴다고 했던데 화석연료 사용의 증가죠. 그 다음에 교통수단 때문에 많은 매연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주거 환경, 아파트 생활하면서 더 건조해지고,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대기오염으로 해서 비염을 만드는 것인데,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환경적인 요인 이외에 유전적인 요인, 나의 기능적인 요인, 그 다음에 나의 어떤 안면의 구조적인 요인 때문에 나만 이렇게 고생하는 비염 환자가 되겠습니다.
예. 네. 아하.